이 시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예수 믿고 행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예수 믿고 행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멘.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오늘도 기적은 일어납니다. 오늘도 기적은 일어납니다. 믿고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지고 해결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우겨쌈을 당하여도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작년도죠. 이천이십 년도 이월 달에 중국 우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함으로써 전 세계로 확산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년이 조금 안 된 시점인데 어제 날짜로 전 세계 확진자가 이억 육천오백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사망자는 무려 오백이십오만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치명률은 일 점 구팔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어제 날짜로 확진자가 사십육만 칠천구백칠 명이었다고 그럽니다. 그 중에 이제 사망자가 삼천팔백구 명이나 되었다 하고, 치명률은 세계의 치명률은 일 점 구팔 퍼센트인데 우리나라 치명률은 훨씬 못 미치는 영 점 팔일 퍼센트라 그럽니다. 상대적으로 세계 사망률의 절반도 안 되는 그런 수치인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나라의 의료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의료진이 방역을 잘한 덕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백신 접종률이 칠십 퍼센트를 이미 너-, 넘어섰기 때문에 위드 코로나를 발령을 해서 단계적으로 일상회복으로 전환되어 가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갑자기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오미크론이라고 하는 강력한 전파력을 가진 변이 바이러스가 출현을 해서 한국에도 엊그제 감염자가 나옴으로 인해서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의료계에서는 비상한 관심을 갖고 어떻게 해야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는 것을 막을 수 있을까를 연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이 년여에 걸쳐서 의약품도 개발을 하고 백신도 많이 생산을 하고 했는데 코로나는 잡히지 않고 오히려 코로나가 자꾸 진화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예방접종을 일 차, 이 차까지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뚫고, 그것을 뚫고, 뚫고 감염되는 것을 돌파 감염이라고 하는데 돌파 감염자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가 진화하기 때문에. 그러면 바이러스는 왜 진화를 하느냐? 바이러스도 생명체이기 때문에 적응을 한다는 것입니다. 환경에 자꾸 적응을 하는 것입니다. 이 적응이 사실 무서운 것입니다. 우리 인간도 적응력이 뛰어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잘 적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바이러스도 적응을 해 나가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주사 맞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항생제. 항생, 툭하면 병원 가면 아, 나 주사 놔달라고. 지금은 많이 이제 그거에 줄었는데, 주사를 자꾸 맞다 보니까 세균의 항생제에 내성이 생겨서 나중에는 이제 항생제 단위가 자꾸 높아지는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지금 비슷한 이유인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침투해서 사람을 공격하고 그 사람이 이제 확진이 되어지고 그 사람이 죽고 나면 바이러스도 그 사람 몸에서 같이 죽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코로나 바이러스 자신도 목적이 뭡니까? 자꾸 죽지 않고 증식하는 것이 바이러스의 목적인 것입니다. 물론 바이러스가 우리처럼 사고력을 갖고 거기에 맞춰서 어, 이렇게 진행하는 건 물론 아니겠지만, 어, 이 바이러스가 자꾸 증식을 하려고 하면 죽지 않아야 되는 것이고, 그것은 변이 바이러스로 진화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변이 바이러스의 특징은 전파력이 강한 것입니다. 아주 전파력이 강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 사람이 죽으면 자기도 죽으니까, 바이러스 자신도 죽으니까 차, 치명률이 낮아지는 그런 특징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우한 바이러스가, 우한 바이러스가 생겼을 때 그 이제 진화 과정이 먼저 어, 알파, 바이러스 알파였습니다. 그것이 베타로 진화하고 베타가 감마로 진화하고 델타로 진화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오미크론이라고 하는 변이를 거듭하면서 아주 전파력이 정말 강력해졌습니다.
사람 간의 접촉도 없었는데 감염이 되는 아주 무서운 전파력이 확인된 것입니다. 그러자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공포에 지금 떨고 있고, 공항을 폐쇄하기도 하고 외국인의 입국을 제한하기도 하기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염병 학자들의 발표를 보니까 아, 이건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미크론이 자꾸 이 변이 과정을 거쳐서 이제 약한 전염병, 전염 속도는 빨라도 또 치명률이 약해지는 그런 전염병으로 정착하는 과정에 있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감기도 처음에는 치명률이 굉장히 높았는데 점진적으로 변이되면서 치명률이 아주 약한 질병으로 자리 잡았다고 하는 것이지요. 지금 누구도 야, 감기 걸렸으니 저 사람 죽게 됐네, 그런 사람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예, 코로나 바이러스도 감기처럼 이제 우리와 함께하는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는 전염병 학자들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어쨌건 지금 현재 오미크론이 발생한 지 며칠이 안 되었기 때문에 데이터가 아직 쌓여 있지 않습니다. 좀 기다려 봐야 이 데이터의 결과에 의해서 이게 좋은 현상인지 이게 아주 악화되는 그런 현상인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아무튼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여러분 백신 다 잘 맞으시고 또 우리가 이 차까지 맞았다 할지라도 사십 일이 지나면 그 아주 급격히 떨어진다고 그래요. 항체가. 그래서 사십 일이 지나면 다시 또 삼 차로 백신을 맞으셔서 방역에 철저를 기하시고 건강을 잘 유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쨌건 <clears throat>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제일 큰 피해를 입은 곳이 바로 종교계, 특히 우리 기독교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어떤 발표를 보니까 우리나라 전체 교회 가운데 약 조사를 해보니까 오백 개 교회 정도가 문을 닫았다 그래요. 아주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또 기독교의 역사는 절대로 후퇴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역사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살이 할 때 종살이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고된 고역을 하고 절망 가운데서 너무나 힘이 드니까 주여 우리를 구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셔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던 것입니다. 로마 시대 때는 얼마나 핍박을 받았습니까? 극심한 핍박과 박해가 있었지만 오히려 콘스탄티누스 황제 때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밀라노 칙령을 발표하면서 그렇게 핍박하던 나라가 기독교를 국교로 공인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극심한 기독교의 박해가 역으로 기독교의 세계화를 이룰 수 있게 했던 것입니다. 또 중세시대를 우리가 암흑시대라고 하는데 그 캐톨릭의 잘못된 교리를 루터 한 사람이 목숨을 걸고 교황의 그 잘못을 지적하며 항거했을 때 가톨릭 중심의 시대에서 기독교 중심의 시대로 종교 개혁을 이룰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근세사만 보아도 가깝게 일제 치하 때 얼마나 어, 탄압이 심했습니까? 어, 제암리 교회가 있는데 그 안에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일본 순사들이 와서 그 문에 못질을 하고 거기에 석유를 끼얹고 불을 붙여서 예배드리며 그 안에 죽어갔던 것입니다. 또 육이오 때는 북괴의 종교 말살 정책으로 인해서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순교를 당하고 북한으로 끌려가기도 했습니다. 오늘날도 이 기독교를 공격하는 세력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우대하고 동성애를 조장하고 기독교에 반하는 악법을 입법하려고 국회에서 공공연하게 지금 어, 추진하고 있는 세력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누가 막는다고 해서 절대로 막히지 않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정말 예수 믿기 힘든 환경이 된다고 할지라도 결코 예배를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우리 눈에 보이기는 기독교 교회가 문을 닫고 위축되고 침체되고 있는 것 같지만 오늘 말씀처럼 기독교가, 우리 예수 믿는 우리가 우겨쌈을 당한다 할지라도 쌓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제 이 어려움 가운데 기도하게 하시면서 다시 교회의 이 한반도에 대부흥을 이루게 하시고, 그만큼 교회가 부흥할 때 경제도 하나님께서 흥왕케 해주셨습니다. 폭발적으로 이제 부흥하고 경제가 다시 일어서서 지투 국가, 세계 제이 국가, 이천오십 년도에 가면 우리나라가 지투 국가가 된다는 외국의 유수한 학자들이 그렇게 진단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을 제치고 미국과 한국이 지투 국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정말 이천오십 년까지 우리 살지 모르겠지만 복된 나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아주 정말 복덩어리라고 할 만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당대 최고 가문의 청년이었고 베냐민 지파 히브리인, 히브리인이었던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왕이 나온 지파인 것입니다. 바울은 당대 최고의 학자이기도 했습니다. 가말리아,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당대 최고의 또 유망한 정치인이기도 했습니다. 의회 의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로 말하면 미국 시민권을 갖고 있는 것처럼 로마의 시민권을 갖고 있는 아주 신분이 확고한 그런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에게는 무엇보다도 자기 기득권을 지키는 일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다시 말하면 기독교는 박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박해하는 일에 최일선에 서야 하는 입장이 바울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 바울은 팔짱 끼고 무게 잡고 가만히 있어도 남들로부터 존경받고 또 평생을 풍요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이제 물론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들이는 일이 기득권을 지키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지만, 다메섹 도상을 향해 이제 예수 믿는 자들을 잡으러 가다가 갑자기 정오의 빛보다 더 밝은 빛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 체험을 통해서 이제 백팔십 도 변화된 그런 삶이 되어져서 이 지금까지 자기가 좋아했던 또 필요했던 좋은 것들 다 그것을 무엇으로 여긴다고요? 배설물로 여긴다 한 것입니다. 이 고백이 빌립보서 삼 장 오 절로부터 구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합니다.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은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 난 의니라. 아멘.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체험하고, 아, 정말 예수님은 살아계신 분이구나. 정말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깨달으면서 지금까지 자기에게 정말 유리한 그런 모든 기득권을 다 배설물로 여기게 된 것입니다. 예수 믿는 일보다 더 귀한 일이 없다는 확신을 갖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도 예수 믿는 일보다 더 귀한 일이 없기에 오늘처럼 이렇게 날씨 추워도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무리 핍박을 받아도 죽음 앞에서라도 복음에 목숨을 걸었던 것입니다. 복음 전하는 일보다 더 귀한 일은 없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았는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삼십 절입니다. 얼마나 핍박을 받았나 우리 같이 합독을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아멘. 바울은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평생을 호의호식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많은 고통과 천대를 받아가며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 믿는 일이 가장 고상한 귀한 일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바울이 이렇게 많은 결정적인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감옥에 갇혀서 언제 처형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사방이 우겨쌈을 당한 그런 상황에서, 답답한 일을 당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열어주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승리케 하심으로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게 하셨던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크게 쓰임을 받고 기독교사의 전무후무한 주의 종이 된 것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 우리 눈앞에 정말 너무 어려움이 많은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앞을 봐도 좌를 봐도 우를 봐도 뒤를 봐도 다 우겨쌈을 당하고 있는 형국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현실을 보지 말고 현상만 보지 말고 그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통찰하셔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오미크론이 우리를 엄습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지금 사회적인 분위기가 기독교가 자꾸 침체되기를 원하는 쪽으로 또 어, 보이지 않게 압박을 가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할지라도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사방이 우겨쌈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 성도들이 극복해 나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좋은 결과가 있어서 오미크론이 이제 치명률이 정말 약해져서 우리에게 감기처럼 잘 적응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기독교가 다시 한번 깨어서 회복되고 또 부흥하는 길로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멘.
개인의 삶 가운데도 우리를 지금 힘들게 하지 않습니까? 사업이 어렵습니다. 또 집값이 얼마나 지금 많이 올랐고 그래서 세금 폭탄을 맞고 있는데 그 세금 폭탄이 또 누구한테 돌아갑니까? 집값이 올라서 세금이 많이 내게 되니까 전세가를 또 올리고 또 월세를 또 거기다 추가로 해서 어, 어려운 처지에 있는 분들이 그것을 또 감당해야 되는 그런 악순환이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어찌됐건 이렇게 사방이 우겨쌈을 당하는 이런 상황 가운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달에 잘 극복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복되고 승리하는 한 해를 맞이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 바울이 가만히만 있어도 자기는 대우받고 잘 살 수 있고 존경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였지만 예수님을 알고 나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 모든 것들이 배설물로 여겨져서 기득권을 기어이 내려놓고 핍박과 엄청난 고난을 당해가면서 복음 전하는 일에 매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신약의 절반을 쓸 정도로 기독교 사회에 큰 족적을 남긴 것처럼 아무리 사방이 우겨쌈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한 우리에게 앞길을 열어주시고 이끌어내심을 우리 모두 체험하면서 이 어려운 시대, 이 환경 가운데 극복하고 승리하는 우리 신앙인들이 다 되어져서 세상에서 칭찬받고 존귀함을 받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랑받는 우리 모두 다 되어지기를 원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